다 왔다.
응. 그러네.
갈게.
응, 들어가.
놔줘야 가지.
싫어.
어?
<laughs> 싫어.
근데 우리 사귀면 막 뭐가 달라지나?
응. 좀 뭐 이런 거?
그리고 그 애들한테는
일단 비밀로 할까?
어, 응, 그래, 좋아.
응.
갈게.
응. 가.
갈게.
응.
갈게.
<laughs>
갈게.
응, 가.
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미친 꿈인가? 아, 어, 꿈. 응, 현실이다. <laughs> 아, 이름 바꿔야지. <laughs> 아이, 참 다 잤네. 나 오늘 오전에 수업 있어가지고 다 끝나고.
응.
어, 뭐야? 왜 여기 있어? 너 오전 수업 있다며?
아니, 너랑 같이 가려고 기다렸지.
그래?
나 근데 날씨 너무 춥다. 안 추워?
그러니까 춥다.
그치?
응.
응, 손 시려운 거 봐.
저기 우리 과 아는 사람이다. 아는 사람. 들키는 사람.
아, 비밀로 하자고 했으니까.
어! 어! 야, 괜찮아?
저 사람도 아는 사람이야?
아니, 그냥 가는 사람이야. 어, 야, 괜찮아?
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너 이때 수업 끝나고 뭐해?
왜?
같이 가게.
어.
어, 우리 되게 본격적으로 사귀는 사이.
어.
뭐야, 생각이 맞잖아.
어, 그치? 그러니까. 어, 수업 늦겠다. 일로 와.
어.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거기 할게?
응. 에?
옆에 앉아.
어.
여기 학교 앞인데 괜찮나?
자.
아, 이거 너무 달다.
달아?
응. 야, 빨리.
얘는 왜 이렇게 자연스럽지?
너가 싫어하는 스타일이다. 내 거 마셔.
친구일 때도 이랬었나?
근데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지?
나 오늘 저녁 약속 있다 그랬는데.
어?
오늘 고등학교 동창들이랑 술 먹기로 했는데.
어. 아, 그래?
응.
그럴 수 있지.
더 물어보면 좀 그렇겠지?
근데 나 늦게 가도 돼?
아니야, 가. 그 약속을 지켜야지.
왜 뒤에 뭐 있어?
아니, 나 그냥 집 가서 쉬게. 그럼 이거 빨리 마시고 일어나자. 빨리 마셔.
아니, 천천히 가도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 아니, 친구들 기다리잖아.
너 보고 싶다 그랬던 영화 이제 좀 있으면 개봉 아니야?
그런가?
응. 다음 주에 뭐해? 보러 갈까?
그래, 그 시간 되면 가자.
왜? 바빠?
아마도?
아마도 뭐야.
뭐가?
아니, 그러지 말고 지금 한번 찾아보자. 응.
왜?
나 핸드폰 어디 갔지?
핸드폰 없어?
응. 아, 나 카페에 두고 온 거 같은데?
가방 한번 찾아봐.
응.
전화해줄까?
응, 고마워.
여기서 느껴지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이주미.
이주미?
응?
어?
어?
아, 아니, 나 그냥 내 이름 외쳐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뭐야?
아니야, 아무것도. 그럴 수 있지.
응.
나 이제 갈게. 가.
어, 조심히 가.
어?
어. 연락해.
왜 계시나 보네.
그래서 서운하다고?
아니, 막 서운한 것보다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해.
서운하네, 지금 너.
아니, 난 진짜 다 이해하거든? 그게 원래 그래. 원래 막 구속 집착 이런 거 싫어하고.
너 친구에서 연인이 힘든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걔에 대해서 네가 많이 아는 것 같아서 혼자 어림잡아 상상하고 판단해. 친해온 세월만 믿고. 근데 친구랑 연인은 천지 차이거든.
그런가.
그니까 그런 거 쌓아두지 말고 대화를 해. 비밀 연애도 하기 싫으면 그냥 싫다고 말하고.
여자? 잠깐만, 나 전화 왔다. 여보세요?
이주미.
뭐야? 취했어?
아니, 그냥 보고 싶어서 전화했지.
너 취했지? 어디야?
나 안 취했는데. 이제 곧 집 갈 것 같아서 전화했어.
그래.
이따 집 갈 때 또 전화할게요.
응. 아, 보고 싶다. 그럴 수 있다는 말의 뜻은 결국 그러지 말지.
이주미.
맞지 않다는 걸 알지만 놓을 수도 없다는 걸 알기에 그냥 참고 넘기는 자기 합리화. 뭐야?
이거 어떻게 왔어? 안 추워? 옷 좀 따뜻하게 입지. 감기 걸려.
왜 너가 혼자 쟤를 택시 태워서 보내?
아니, 쟤 많이 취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꼭 너가 했어야 했어?
화났어?
아니? 어.
아, 쟤 그냥 진짜 친구야.
우리도 친구였어. 근데 지금 우리 사귀잖아.
아니, 그건 예외고 당연히 너니까 그런 거고.
모르지. 쟤도 예외가 될 수도 있지.
아, 진짜 좋아하면 저렇게 안 해. 애들 있는 앞에서.
아니, 쟤는 우리가 사귀는 줄도 모르고 너 여친 있는 것도 모를 거 아니야.
아니, 그건 너가 우리 사귀는 거 비밀로 하자며.
어? 내가?
어! 너 원래 소문나는 거 싫어하고 나랑 사귀는 거 애들한테 말하기 싫어하잖아.
너는 좋아.
나도 좋아.
응?
어? 어?
어? 뭐야? 뭐야, 어이없어.
아니, 난 너가 싫어하는 줄 알았지. <laughs>
아니, 근데 그건 그거고.
미안해. 아니, 상관 안 하는 줄 알았지. 오늘 누구 만나는지도 안 물어보길래 신경 안 쓰는 줄.
어.
다음부터 신경 쓸게. 미안해. 안 추워?
추워. 그럴 수 있지.
나 추워.
서로 맞춰가면서 지내면 되는 거니까. 이건 지금은 너무 단 이야기.
그래, 미안해.
야.
춥다.
응.
근데 이거 어떻게 왔어?
보고 싶어서 왔지.
뭘 보여줬어?
응. 아, 근데 폰 이름.
어? 왜?
아니, 이주미가 뭐야, 이주미가 사귀는데.
너 나 뭐라고 저장해놔?
나?
왜? 뭔데? 어?
아, 비밀이야. 말 안 해줄 거야. 아, 됐어. 너 바꾸지 마, 그냥. 아니야, 안 말 안 할 거야.
너와의 시간 안에서 언제나 너의 뒤에 나밖에 없단 걸 알았음에 girl. Anywhere anytime babe. 너와 나 우리 함께. Anywhere anytime babe. 너와 나 우리 함께.